발키리 나와서 그거 붙였을 것 같아 왠지. 나 일단 올라오게.
와 진짜 씨발 충수 씨발 말이 돼 저게?
좆됐다. 님.
음, 발키리 씨포 붙이던데 언더 씨포. 그 우리 어디야?
애쉬.
우리 드랍하잖아.
애쉬. 개빠꾸 없어.
드랍하면 바로 새로 생긴 해치 쪽 거기 십오 붙여놨어. 언더 씨포. 웬만하면 걸로 가지마.
그거 슬래시 조심해야 돼. 헬, 헬, 헬붕이 뭐야?
오.
바로 컷.
아.
헬붕이 피구공에 바로 컷.
좀 봐줘. 드론으로 좀 봐줘. 바이키 형이 보고.
흰개 흰개 여기 어디야?
양각이에요. 실패하지 마요.
어 잠깐만.
연락.
나이스.
뭐야, 피아노 들어왔나?
인 인 인. 아, 아, 개 아파.
사마.
어디 어디?
제가 제가 좀 삼 층 삼 층 유지 트랩 드랍. 피아노.
나이스.
꿀에 있나?
예, 땅굴 인이라니까. 가라지, 가라지 카피탕. 가라지 구급차 뒤에 카피탕. 가라지 카피탕 찍었다.
음.
카피탕 동계 중계 중계 찍고 있다. 가라지에서.
동굴에 들어오던 거.
아직 garage. Garage 카피탕 누워있어요. 팬다. 구급차. 쓰레기통. 구급차. 불화살. 조준하고 있다.
여기 디퓨저. 서버 계단 디퓨저.
뭔 소리예요? Garage라니까.
아니 서버 계단 디퓨저.
한 대 한 대.
Garage 안 질러. Garage. Garage 계단. 벽에 붙어있다.
아니
지, 질렀다. B, B.
개피 개피.
B 째고 있다. 움직여요.
거울 쪽으로.
간다. A로 간다.
나이스.
거울 쪽으로 누구야? 깜짝 놀랐네.
쏘리 쏘리.
이제 vertical 한다. Nice.
히바나랑 대처? 아마도. 덕컷.
뭐야?
동계 네.
네, 이걸 동안 중. 두 개 있어요.
경호원 모두 클 클리어하죠.
Nice.
이장컷.
아우 씨.
닭인가?
네. 음,
아, 뭐지 방금?
카칸컷.
어, 방금.
아다리 씨. 아 진짜.
막았나 저거.
사무실에 미라. 분수비라. 분수로 빠진 데
시간 없어요.
모치 샌드위치. 조심.
샌드위치 아니지.
짝방이네.
아, 샌드위치 아니잖아.
짝방으로 옮겼어요.
Trapper 하나 남는데.
지금이야, 막아.
어디 어디.
버려 버려 막.
근데 이거는
이 사건이야.
Down to one friendly.
제우스.
오른쪽 방에.
아이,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바로 나오네. 아니 씨발 왜 뒤졌어?
저 새끼 방패 방패 방패할 때 나한테 팀킬 당했던 거 복수하네.
아 씨발.
하나 계단 계단 계단에
쐈는데 각도 씨발. 아 애쉬야 살려줘.
애쉬 좌측 계단 나간다 나간다 태훈아 태훈아 나간다.
애쉬야.
너 뒤쪽 너 뒤쪽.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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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계단에 계단에.
나이스.
어딨어? 애쉬?
계단 올라올 거다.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나가요 설치하고. 나머지 하나 좌측 계단 태훈아 붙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뭐야?
매버릭 나가. 나가. 오.
Op four neutralized.
리전 있다 조심해라.
But I don't know why you hit the road, but you don't realize I won't look back.
혹시대 다.
注意后面，屁股后面有人的，屁股后面，注意屁股后面，你们小心点啊！好，
When you are gone, don't hesitate to call me back. 'Cause I won't be there.
아, 씨발, 깡패 새끼 아가리 이 층이야, 이 층, 다 이 층이야.
I won't think twice when you are gone.
화장실 다.
One Op four remaining. Bomb
小心屁股后面。OK OK，帅。
I won't look back.